그 러시안 룰렛처럼 아니면 막 기차 오는데 막 옛날에 그 뛰어낸 거죠.
네.
야, 심장 심장 싸움이거든요.
그렇죠. 네.
과연 제가 있을까 없을까, 있다 없다거든요 지금.
그, 괜히 제 옆에 그 aggressive하고 loose하신 분이 있을 때 쇼칩일 때 올인을 박으면 괜히 라이브 하고 콜 딸까봐, 네, 요런 거 좀 압박이 되죠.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압박을 압박이 이제 칩에 대한 압박이 심하죠. 이제 유현목님, 예, 폴드 해야 됩니다.
네. 네, 원래는 쓰는 핸드지만 폴드 하겠죠.
예, 눈 크기 뜨면 안 돼. 빨리 폴드해, 폴드, 폴드.
<laughs> 네, 우리 장미정님이 네, 채팅창 들어오셔서 네, 유유 이렇게 올려주셨네요. 네, 오늘 네, 떨어지시고 가셨나? 네.
네.
네, 자, 권혜성님 오삼 offsuit. 네, 당연히 폴드고, 이재성님 네, 폴드 폴드. 어?
야, 맞습니다.
네, 훈이님.
훈이님 아주 실력자거든요.
네.
에스퀸 컷오프에서 sizing이 크게 오픈하지 않을 거예요.
네.
왜냐하면 굉장히 좋은 핸드라는 걸 알고 있거든요. 우리님 운영 그 post flop 운영에도 자신이 있거든요.
네. 음.
팔만 그죠?
네.
딱 이만 사만에서 딱 이 비비만 딱 때리죠. 그죠?
네, 그 정도만 돼도, 야, 요거
내 핸드가 좋다 이거예요. 야, 자, 이제 seven deuce로 약간 고민하는 척하면서 죽고, 네, 어, 너무 고민을 많이 하시네요.
홍인호님. 음흠.
빨리 죽으세요. 이런 행동들 별 도움이 안 됩니다. <laughs> 그냥 깔끔하게 치는 게 좋아요.
<laughs> 네.
뭐 핸드 인식이 잘못됐나요?
어, 그러게요.
왜 이러시죠? 버튼 플레이 그죠? 죽을 거예요. 그냥 이런 플레이 뭐 큰 효과가 없어요.
음.
아, 송인호 선수 킹잭 왔거든요.
네, 스몰 블라인드에서 킹잭 offsuit.
근데 송인호 선수가 오십구만이 아니라 제가 보니까 지금 저게 파란 게 한 줄에
음. 아, 송인호님은 음, 스택이 좀 괜찮아요.
오십구만이 아니라 스택이, 스택이 이게 잘못 나온 것 같아요. 오십구만이 아니라 한 오백만 되는 것 같아요.
아, 예.
네네, 칩이 많습니다 일단.
네네네. 공이 하나 덜 붙은 느낌이네요.
자, 네네네 네네.
네. 아, 일단 콜로.
아, 잭이 맞았어요.
아, 네. top pair를 지금 히트를 하셨어요.
잭 가겠죠. 잭 가겠죠. 스몰에서 콜로만 끈 것도 왔단 말이에요.
네.
네, 잭, 잭 갔습니다. 야, 잭.
야,
한 번 더 잭 돌립니다. 제가 봤을 때.
그래야겠죠.
네.
네, 주장할 필요가 없죠.
아니면은 그냥 크로바, 그러니까 하트 두 개가 있으니까 조금 살짝만 이게 bet을 때려보고, 왜냐하면 어차피 value 나올 게 없거든요.
앞포지션. 음,
굳이 그리고 포켓일 수도 있는데 포켓한테 리버까지 열어줄 이유가 없어요.
그렇죠, 그렇죠. 음, 맞습니다.
네네.
음,
이제 잭이 있다고 의심하죠, 이제.
네,
왜냐하면 잭이 paired가 됐거든요. 잭이 쫑이 났습니다, 지금. 그죠?
네.
그럼 스몰에서 콜을 받았단 말이에요.
이,
스몰에서 팔육이, 팔육은 없다고 지금 배제할 겁니다.
그렇죠.
한태훈 선수가.
이게 또 bluff combo처럼 보일 수가 있으니까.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bluff처럼 뭐냐.
네.
워낙 핸드 레인지가 좀 넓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송인호 선수가 에이스 떨어지면 사고입니다.
음.
그렇죠. 에이스가 떨어집니다. 꼭 이렇게, 왜냐하면 사인이 없으면 죽으면 돼요. 파이널 테이블 이런 데서.
그렇죠. 항상 우리 잘하시는 분들이 항상 저한테 얘기하는 게 쫑난 보드는 그냥 안 맞았으면 폴드해라 라고.
그렇죠. 그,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차피 도망갈 수가 없다.
그렇죠. 송인호 선수 체크 누르죠. 그죠. 체크 누르죠.
네.
한태훈 선수 체크해야 됩니다. value가 나오거든요.
네.
Showdown value 있잖아요. 충분히. 그죠? 욕심내면 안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욕심내면 안 됩니다.
네, 과연
체크로 돌릴 겁니다.
음, 음,
왜냐하면 이게 잭이 있, 있다 없다거든요.
네.
굳이 잭이 없고 잭이나 에이스가 없으면 때렸을 때 죽을 거잖아요. 그죠?
어, 칩을 만지시는데요?
아, 칩을 만집니다.
배절 지금 bet했습니다.
지금 베팅을 네, 어느, 어느 정도 사이즈로? 네, 십삼만.
근데 송인호 선수도 불편해요.
네, 삼분의 일.
왜냐하면 에이스 잭은 배제를 하겠죠.
음.
그죠? 왜냐하면 flop에도 안 쳤고 턴에도 안 쳤기 때문에.
음흠. 네.
그럼 이제 에어라인이 혹시나 모를 에어라인을 맞죠?
음.
에어라인이 슬로우 플레이 하려고 체크해서 체크 주고, 그죠?
이때는 콜로 끝낸 게 가장 스탠다드인가요?
그죠? 네, 콜 끊겠죠?
음.
아, 아니네요.
네.
에어라인 아니라고, 아니라고 판단했네요.
역시 aggressive.
그죠?
네. 하긴 뭐 에어라인이었으면은 네, flop에 쳤, 뭐 쳤겠죠.
그죠? 그죠? 그죠?
네. 레이즈를 했고. 네, 쉬운 easy fold 아닌가요? 이 정도 상황이면은 에이스 마담한테.
네.
네. 네, 블라인드가 또 올랐다고 합니다.
네. 네, next hand는 blind up이고요.
네. 야.
뭐 blind up 해봐 또 이만, 이만 오천 오만이에요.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네, 또 촘촘하게 또 이렇게 까, 네.
파인 이게 파트에서 뭐 십 비비 남았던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주위 칩상 콜 주죠. 한 번 더 re-raise를 하나요?
설마요? 네.
아, 타임 칩을 썼네요. 타임 칩을.
네.
그죠? 삼십 초 금방 가거든요. 네, 예, 네.
네, 타임메이커 칩을 쓰셨고요. 야, 정말 이거,
그러니까 이게 hold'em은 그게 중요하거든요. 뭐냐? 항상 제가 중요시한 게 고민을 내가 하지 말고 상대방의 고민을 던져줘라.
음. 아, 네.
그죠? 그러면은 한태훈 선수가 아까 거기서 지금 에이스를 맞았단 말이에요. 그죠?
네.
송인호 선수가 턴에 bet을 했어요. 그죠?
네.
그게 폴드 하네요.
아, 네, nice bet.
그죠?
네.
Nice bet입니다.
네, 아주 잘하셨고요.
네.
역시 재밌네요.
그죠? 송인호 선수가 사백십만이에요.
아, 사백십만.
사백십만. 네네네.
네.
이 등 십입니다. 칩이 많았습니다.
야.
네, 블라인드는 이제 up돼서 이만 오천에 오만입니다.
네.
아직,
알통님이 좀 많이 올려, 올라오셨어요.
네, 아직도 칩 여유가 많습니다.
네.